2020 1학기 중간고사 세화고 4번 문제입니다. 그림가는 지구와 달에서 책상 모서리에 동전을 넣고 탄성이 좋은 플라스틱 자를 구부렸다가 놓아서 동전이 수평 방향으로 튀어나가게 하는 모습을 잘라볼게요. 수평 방향으로 던진 물체 운동인 거지? 됐죠? 간단하게 말하면 표나는 지구와 달에서 동전이 지표면에 도달했을 때의 결과를 나타낸 것이다. 자, 표가 수평면에서의 운동인데 지구와 달을 비교했네요. 그죠? 됐죠? 우리 중력각도가 6분의 1인 거 우리 알고 있잖아요. 이거는 그죠? 거의 상식이죠. 우리 지구에서 몸무게가 60kg 나가면 달에 가면 10kg 밖에 안 난다 이런 거 들어봤잖아. 그죠? 됐죠? 그거 그 다음에 수평거리, 낙하시간, 그 다음에 연직 방향속도. 자, 연직이야, 연직. 됐죠? 그리고 이 시간은 당연히 낙하시간이겠죠. 낙하시간, 떨어지는 시간. 그죠? 그렇게 됐습니다. 자, 동전의 초기 속도가 같을 때, 자, 이 말은 수평으로 처음에 던진 속도가 똑같은 거야. 지구에서도 만약에 5m/s였으면 달도 5m/s야. 수평으로. 그죠? 그 말인 거고, 그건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고요. 자, 문제에서 맞는 거. 자, 일단 차근차근. 자, 시간. 자, 시간은 낙하 시간이요. 낙하 시간. 그죠? 됐어? 우리 똑같이 지구 내에서라면 높이만 같으면 물체의 크기와 질량 상관없이 낙하 시간이 똑같아야지. 그죠? 근데 여기는 똑같은 지구 내가 아니라 지구와 달이죠. 중력 각도가 G란 얘기는요, 9.8이잖아. 9.8. 초당 9.8m/s씩 빨라지면서 떨어지는 거잖아. 달은 그거의 6분의 1밖에 안 되네. 됐죠? 됐어? 9.8의 6분의 1밖에 안 되는 속도로 조금씩 빨라지면서 떨어지는 거지. 됐어? 그럼 난 시간이 당연히 누가 오래 걸릴까? 이게 더 오래 걸리겠죠. 더 천천히 떨어지는 거잖아. 그죠? 될까? 따라서 T 지구보다 T 달이 더 크다. 맞는 말이죠. 됐죠? 이번에 연직 방향 속도. 역시 중력 가속도랑 상관있는 거지. 지구는요, 초당 9.8씩 빨라지는 거고, 미터 per sec. 달은 그거의 6분의 1만큼 빨라지는 거잖아. 그죠? 그럼 당연히 누가 더 빨라야 돼? 지구가 더 빨라야 지구가. 그죠? 지구보다 달이 큰 게 아니라 지구가 더 커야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 수평이동거리. 자, 이거 기억날까? 수평으로는요, 중력하고 상관없는 거잖아. 그죠? 됐어? 등속도 운동하잖아. 처음 속도, 초기 속도가 같으면 같겠죠? 같겠죠? 그죠? 같은 게 맞습니다. 그죠? 됐죠? 됐지? 괜찮지? 그죠? 이게 정확한 게 아니네. 다시 같은 게 아니고, 쏘리. 초기 속도가 같으면 거리. 자, 거리는 다시 세면 큰일 날 뻔했다. 같은 거 아니고. 자, 거리 S는 V, 그죠? T가 맞죠? 근데 V 초기 속도가 같으니까 됐죠? V는 같은 거야. 근데 T, 자, T 다르잖아. T 달라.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네. 지구가 크니 달이 크니? 달이 더 크죠. 달이. 그죠? 그래서 달이 더 오래 걸린다는 얘기가 떨어지는데. 됐죠? 큰일 날 뻔했다. 자, 달이 더 오래 걸리고 당연히 그러면 요건 같지만 여기 크니까 거리도, 수평거리도 누가 더 커야 돼? 달이 더 커야죠. 됐어? 지구보다 누가 더 크다고? 달이 더 크다고. 달이 더 크다고. 되겠죠? 따라서 지금 맞겠네. 그죠? 따라서 2020 1학기 중간고사 세화고 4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